안녕하세요. 러블리즈 블러드 입에 속해 볼게요. 오케이 좋았어. 옆에 뭐 떴는지 봅시다. 어 괜찮은데? 어? 아니 여러분, 어이 정도면은 K가 딱 떴을 때 진짜 최고 아니니까? 진짜 완전 좋겠다는데 질런만 좀 초반에 조심하고 좀탈 잡으러 갑시다고. 근데 고스는 초 처음에 좀 모아야 돼요, 여러분. 러블리즈 다이어리가 제일 약하거든 저한테 여기 먼저 갑시다 도망가지마 도망가지마 아 영웅 못 나와요 3분 동안 <laughs> 대박 이렇게 내려가자 진짜 K가 처음 할수 있는 최고야 최고 일단 빠지고. 일단 이별은 먹히고요. 나 센터 나갈까? 조금 더 모아야 되긴 하거든. 아, 이분 머리 좋다. 바로 일로 가니 그냥 죽어도. 너도 금 바로 일로 됐어. <laughs> 이분 고통받죠? <laughs> 오 됐다 풀렸나봐 끝까지 나오네 이제 <laughs> 마리나한테도 가서 짱이지 이렇게 가면 딱이다 지금 그니까 러 여기 9시 3시 5시 7시는 아무데나 가도 좋아 지금 와 압도적이죠 질럿 나가셨고 바로 마리나한테 뛸게요 와다 먹을 수 있어 이거 다내 거야 이다내 거야 업좀 해줄게요. 안 됐다. 와 완전 K 깡패 사랑님이 뭐지? 히드라 1센치1센치도 할만하지. 일단 계속 와. 아칸 유지했으면 드로 뺏어야 될것 같긴 한데. <laughs> 좋았어요. 로오시네오실수 있나? 아, 이거 사부에 나오는 시간 여러분. 자, 센터. 내가 네, 같이 잡자. <laughs> 안 돼. 저 막아줘, 일단. 저 케이 잡을만한 상성 좋은 게몇개 몇개 있긴 한데, <laughs> 많지 않죠. 안 돼, 끝내지 마. 일단 적당히 하고 옆, 옆을 먼저 끝내는 것보다 일단은 많이 먹을 수 있는 데로 가자 피를 오허금이 너무 좋아 지금 여러분 이거 아까 안 잡았었나 새로 뽑으신 거죠? 피가 만땅인데 일단 일로 모이고 일로 가자 계속업해줄게요. 와는 거봐 <laughs> 대박인데 <웃음> 장난 아니에요. 여기서도 버티고 있고 와 진짜 어, 너무 좋게 찍었서 처음에 아니 10분이 안 됐는데 2,000km 넘겼어. 어 마음이야? 아 내가 마음 모은 거 확인 안 했었네. 나빼자 근데 이분이 많이 모아서 나오시진 않았어. 와1 센치? 여러분 기억하시죠? 저 이분 안 때렸거든요. 스택 쌓을 수 있어. 바로 가자 스택 쌓으러. 잠깐만 주황님이 뭐지? 복사로 가시는 거죠? 근데 내가 저기 스택을 쌓아야 되거든. <laughs> 안돼 나한테 가져. 너만없까요 일단 너마 없다 먼저 잡고 저예요나 1센치여서 좀 힘들걸? 이분이 뭐 드셨죠? 그녀는 바람둥이야. 일단 이걸 먼저 잡아야 돼. 더블 계속 해줄게요. 다 잡았지? 가자. <laughs> 시간 많지 않으니까 빨리 스택 쌓아야 돼. 이분 쌓이면은 또못 쌓아요. 바로 가자. 뒤 없어. 됐어. 스택 계속 쌓이고. 좋았어. 업 해주고요. <laughs> 밀기만 하면 되거든? 됐다. 밀었다. 이제 스택 쌓자. 됐어. 계속 업. 근데 주황님이랑 흰님 잡아야 돼요? 미안해, 이기까지만 잡을게. 스택을 쌓아야 돼서. 아, 캐논 못 잡나? 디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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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험 뿌려줘 오케이, 어, 아, 잠깐만, 수험 뿌려주면 내가 불리하잖아. 아, 스타 못사았네 틀렸네. 저도 영찍어야 돼. 이거 티파, 다크 밀고 들어오면 빡세거든. 빨리 영찍자 밀고 들어올 거야 근데 다행인 거는 컨슈미안 된다는 거. 이거 하나만 찍어볼게요. 어, 나도 <laughs> 좋긴 한데? 나온다. 잡으러 갑시다. 저티파 막아야 돼. 같이 오죠, 티파 일단 나오는 거다 부시고 너 어떻게 든 해보자. 이것만 막으면 되거든, 여러분. 이 나라? 됐어. 너 동아이든지야, 이제. 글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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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 이게 내 차례지 <laughs> 아, 똑같이 해줄게 <laughs> 가자, 날아봐. 아, <laughs> 들막하지 마, 얘들아. 그래서 스택 많이 쌓았어요, 여러분. 업하자, 이러면. 스택 다 쌓았거든? 이분 끝내고 바로, 누가 더 쎄? 흰님한테 가자. 스택 쌓아서, 지금부터 이제 가야 될 곳은 무조건 데미지 낮은 쪽. <laughs> 제가 원킬이 안 끝나면 2초마다 스택 쌓이니까 0.5초였나? 안 죽거든요? 안 죽죠? 캐논한테 맞지 않는 이상 안 죽어. <laughs> 네. 뭐 없죠? 나가셨고. 가자. 12시. 3시? 3시는 업이 많이 안돼 있어. 2등을 가야 돼. 2등한테. 어, 저바꿀게요 유미충. 오, 마린. 근데 마린이 데미지가 60이 넘나? 안 되네. 클났다. 어어어어, 이거 어떡 하지? 용 없으시죠? 나아 모르겠네 뭐 있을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들어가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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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막해 됐어 여기도 마무리 됐고. 이게 스네공연이죠 <laughs> 어디가? 야 되나? 이제는 솔직히 지금, 보니까 이분 아예 영웅이어서 진짜 끝까지영웅찍찍으시는나나 이분은 벙커없 없어서 도도나어지 가도, 가도 끝나. 고 저기 이거만 부셔지면 끝이거든요. 가만 히 있을게요, 얘는. 아, 나 가야겠다, 코스트네선도 살짝 뿌려주고. 들어가자, 친구들. 됐고요. 어, 팔까? 초롱 님 가도 돼요？가자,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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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